남양주로 가는데 LG 시그니처 촬영이 있어서 출발해요 그래서 지금 시간이 거의 한 6시 40분? 새벽? 그 정도 돼서 이제 출발하고 가서 촬영하는 영상 한번 찍어볼게요 손으로 그냥 필드에서 보통 걷는 손목이에요? 선물을... 네, 시다 嘿嘿。 We, start, Thank you. we were limitless Ooh. But then hurt led to hate in the one. space one. was the end of us Bad for my body, bad for my home This bed is still warm, but no. you're not welcome no more One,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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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아, 이거 <진짜. 웃음> 이거 먹고. 아, 이거 먹이 많으니까 이을못하겠 이거 먹고. 이제 먹고. 이 먹고. 저이준비고느라 먹고. 지금 한먹시간 한 정도 늦고졌어요 그래서 지금 대기실에서 기다리고 있는데 이제 곧 성윤이 언니가 도착해요. 그래서 원래는 어 제가 하다가 끝날 쯤에 언니랑 같이 찍는 신을 하고 그 다음에 언니는 이제 찍고 저는 가는 건데 지금 이제 제가 거의 끝날 쯤이어야 되는데 늦어져서 언제 끝날지는 아직 잘 모르겠어요. 근데 지금 최대한 빨리 하고 있고 집에 가고 싶어. 1 시간? 1 시간 반? 1 시간 정도? 언니 오면 찍을 거예요. 언니한테 물어보고, 언니가 과연 찍어도 된다고 허락할지 안 할지는 여러분의 상상에 맡길게요. 저도 잘 모르겠어요. 언니 어. 유튜브 찍어도 돼? 인사 네. 한번 해줘. <웃음> <웃음> 왜 어디가? <sucking hello> 아, 알겠습니다. 드디어 마지막 씬이 다가오고 있습니다. 언제 끝나? 9시여가지고 지금 6시 반이 넘었고 성현 언니는 혼자서 하나도 못 찍었어, 지금. 언니는 거의 밤채야될것 같아. 생각보다 오래 걸리고 있어요, 지금. 예정 시간보다 한 3, 4시간 정도? 그래도 <laughs> 이쁘게 나올 수 있으면. <laughs> 여기서 만족한다면. <laughs>